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지민 제연의 결별설 이후 여전히 별다른 소통 없이 자신들의 일상들을 살아가는 듯한 모습인데요. 그래도 서로의 SNS feed에 같은 장소에서 찍은 듯한 사진들은 그대로 남아있었거든요. 최근 지민의 인스타에서 제연과 함께한 듯한 사진들이 다 내려진 것 같았어요. 그리고 지민과 창환이 방송 당시 룸메기도 했었고 워낙 절친이어서 그런지 창환도 제연을 언팔했더라고요. 이렇게 언팔에다 이젠 함께했던 추억까지 하나둘 지워버리는 것 같아서 괜시리 친한 친구들의 이별을 보는 듯 마음이 좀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 애정이 담긴 듯한 댓글들은 좀 남아있어서 다시 그때 서로 나눈 진심들이 좀 따끈따끈하게 느껴진 것 같았거든요. 간혹 댓글 중에 사귄 것도 아니다, 약간 뭐 쇼윈도였다 이런 댓글들을 남겨주신 분들을 보면서 사실 이런 연애 프로그램에서 어느 정도는 인플루언서를 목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했어요. 하지만 우지원 커플만 봐도 아직까지 진심으로 잘 만나고 있고 지재연도 물론 지금은 서로가 응원하는 좋은 오빠 동생 사이로 남았다고 할지라도 함께했던 그 시간들이 진실하지 못했다는 생각은 개인적으로는 안 들더라고요. 그렇게 삼성맨 지민도 본업을 열심히 하면서 광고 촬영도 부지런히 하는 모습이었고요. 가을날 무성한 은행나무 샷도 올렸어요. 또 생일에는 좋아하는 하트페어링 남출들과 함께 보낸 모습이었고요. 제연과 함께 생일을 보내진 않았던 것 같아서 살짝 조금은 쓸쓸해 보였던 것 같긴 하거든요. 제연 또한 여전히 광고 촬영 열심히 하고 수능 준비하는 학생들을 응원차 격려하는 말들을 남기는 글도 올리고 최근에는 양떼 목장 여행도 하면서 생각과 마음의 정리 때문에서 그런지 홀로서기를 늘 그랬듯 감정에 큰 요동 변화 없이 잠잠히 그렇게 잘 지내는 듯 보였어요. 서로 좋은 시기에 아름다운 청년들이 만나 뜨겁게 좋아해도 보고 사무치도록 눈물도 흘려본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빛나는 청춘이지 않았을까 싶었는데요. 쭉 응원하던 지제연 팬으로서는 아쉬움도 크지만 저희 또한 현생을 <laughs> 잘 살아내가며 지민 제연이 또 각자의 자리에서 아름답게 빛나길 응원할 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기 체면 걸어도 되나요?